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불의 해입니다. 을목은 성장의 나무, 사화는 뜨거운 불. 그래서 도전과 추진력이 강하게 드러납니다. 그런데 지금은 팔월 갑신월입니다. 갑목은 큰 나무, 신금은 날카로운 금. 이 조합은 금극목. 나무가 자라려 하지만 금이 그 가지를 잘라내는 기운. 그래서 이 시기에 원숭이띠에겐 결단 압박이 크게 작용합니다. 평소엔 머리 회전이 빠르고 상황 판단이 유연한데 이번 달만큼은 그 장점이 혼란이 됩니다. 이게 맞나? 저게 맞나? 선택 앞에서 쉽게 흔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주적으로 보면 신금은 단순히 베어내는 칼이 아닙니다. 쓸모없는 가지를 잘라내 가장 건강한 줄기 하나만 남기라는 뜻입니다. 즉, 지금의 혼란은 잘못된 길이 아니라 필요 없는 것을 정리하는 과정입니다. 을사년의 불이 나무를 키우고 갑신월의 금이 불필요한 것을 잘라낼 때 비로소 본질만 남습니다. 원숭이띠가 이달에 해야 할 건 단순합니다. 완벽한 답을 찾는 게 아니라 내게 가장 중요한 가치 하나를 선택하는 것. 이 혼란은 길을 잃은 게 아닙니다. 새로운 길 앞에 서 있다는 증거입니다. 결단의 순간 두려움은 사라지고 당신은 더 단단해질 것입니다.